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와, 이번에 블랙핑크 2집 LP가 나왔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, 이건 확실히 LP라 그런지 감성이 다르긴 하네. 앨범 자체가 너무 예쁘고 고급스러워서 진짜 소장용으로 딱임. 국산이라 더 믿음 가고 블랙핑크 팬이라면 절대 놓치면 안 될 듯. 이렇게 멋진 음악을 아날로그로 듣는 건 완전 색다른 경험이라니. 블랙핑크의 매력을 이렇게 느낄 수 있다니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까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블랙핑크의 두 번째 앨범 BORN PINK가 LP 한정판으로 나왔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건 진짜 소장가치 있는 아이템이지. LP라서 음질이 더 풍부하게 들리는데 블랙핑크의 매력을 그대로 느낄 수 있어. 게다가 미개봉이라니 완전 팬심 저격이잖아. 수집하는 재미까지 있어서 듣는 재미와 보는 재미 둘 다 잡을 수 있다고. 마음에 드니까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블랙핑크 리사의 Alter Ego 블랙 바이닐 LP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거 진짜 멋짐. LP라서 소리도 아날로그틱하게 따뜻하고 팬이라면 놓칠 수 없는 사인된 인서트까지 들어있어. 음악을 듣는 즐거움과 팬심을 동시에 충족시켜주는 이 LP. 소장가치 최고임. 디자인도 깔끔해서 장식해두기에도 딱 좋고 블랙핑크 리사의 매력을 제대로 느낄 수 있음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